네, 안녕하십니까. 건설 인력의 새로운 습관을 만들어가고 있는 웍스메이트의 김세원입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여러 건설 현장에서 근무하면서 건설 일용직 근로자분들의 아픔과 건설사의 고민을 함께 경험하였습니다. 저는 건설 인력 시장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국내 건설 일용직 근로자 오십사만 명, 외국인 근로자까지 합치면 칠십오만 명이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분들의 아픔은 무엇일까요? 건설 일용직 근로자분들의 가장 큰 고민은 과연 내일 일을 할 수 있을까? 인력시장이나 인력사무소 소장에게 선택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가장 큽니다. 특히 젊은 근로자분들은 새벽 네, 다섯 시면 인력시장이나 인력사무소에서 무작정 기다려야 하는 새벽 대기 시간의 어려움이 큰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건설사의 고민은 무엇일까요? 건설사 입장에서는 건설 인력 생산성에 대한 고민이 많습니다. 대부분의 일용직 근로자분들은 현장에서 대충 시간만 때우고 가면 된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식은 건설사의 생산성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심지어 다른 데서 다치고 와서 산재를 요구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설사 입장에서는 근로자에 대한 평가 및 필터링 시스템이 꼭 필요합니다.
정리해보면 기존 건설 인력 시장은 어떤 일자리인지 어떤 근로자인지 사전에 알 수 없는 상호 정보의 부재로 비효율적이고 비생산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의 비대칭성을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통해서 건설 인력 정보를 투명하게 연결할 수 있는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건설 인력 시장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머신러닝 기반 건설 인력 중개 플랫폼 가다 서비스를 개발하였습니다. 이제는 노가다를 거부하는 가다 서비스로 일제시대부터 백 년 넘게 유지되어 온 건설 인력 시장을 혁신적으로 바꾸어 가겠습니다. 먼저 건설회사에서 하루 전 현장에 필요한 근로자를 모집하기 위해 일자리를 등록을 합니다. 위치 기반으로 조건에 맞는 근로자에게 일자리 푸시 알림이 가게 됩니다. 근로자가 일자리를 정보를 보고 지원하게 되면 특허 출원 중인 매칭 알고리즘을 통해서 최적의 근로자를 소싱하게 됩니다. 매칭 알고리즘을 통해 선발된 근로자가 출근이 확정이 되면 다음날 아침에 현장으로 바로 일을 나갈 수 있습니다. 건설사에서는 평가 시스템을 통해 근로자를 필터링하여 검증된 근로자를 통해 건설사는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일이 끝나면 현장 관리자들의 평가와 공수 확인 후 근로자에게 임금을 당일 지급하게 됩니다. 저희는 크게 세 가지의 건설 일용직 근로자분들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근로이력, 근로소득, 근로평가 데이터를 근거로 대한신용평가 데이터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 어디에도 없는 이 데이터를 통해 금융 서비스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 직장인들의 소액대출 평균 금리는 사 퍼센트대입니다. 하지만 은행 문턱이 높은 저소득, 저신용 근로자분들의 대출 평균 금리는 무려 이십사 퍼센트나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데이터를 통해 사회적 약자인 건설 일용직 근로자분들의 일자리뿐만 아니라 금융 서비스까지 함께 제공할 수 있는 건설 인력 중개 플랫폼으로 성장하겠습니다. 건설과 금융이 연결된 가다 서비스를 통해 크게 두 가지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건설 일용직 근로자분들은 근로에 따른 임금 체불의 불안을 없앰으로써 lifetime value를 높일 수 있고 건설사는 임금 지급의 투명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금융에서는 신규 비즈니스 모델을 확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회적 취약층인 건설 일용직 근로자들께 금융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이에스지 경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건설과 금융의 연결을 통해 성장하는 혁신적인 건설 플랫폼 가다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